지금 계속 개관을 두 번째 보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짧게 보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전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하나씩 보면서 보도록 하겠고요. 우리 앞에 있는 말씀 한번 먼저 읽고 시작할까요? 지난주도 읽었는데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의도하는 땅이 있었고 그 의도하는 땅이 바로 여기 성경의 땅이라는 곳으로 갔다. 그리고 그 성경의 땅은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이 만나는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이 바로 이스라엘 중심으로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으로 이어지는 그런 땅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거기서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세 땅 중에서 대표적인 아시아 쪽의 대표적인 땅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있는 땅이라 그랬죠. 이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라고 해갖고 바로 문명이 싹 텄던 땅인데 이 아시아 쪽으로는 어느 문명이 텄어요? 메소포타미아라는 문명이었고요. 아프리카 쪽으로는 나일강이 있어갖고 이집트 문명이 여기서 나왔고요. 그리고 유럽 쪽에서는 그리스 로마 문명이 있고 오늘 우리가 중점을 두는 이 지역은 레반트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성경 이스라엘 지역이 이 가운데 위치하게 된다라는 걸 보았습니다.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메소포타미아라는 뜻이 뭐라 그랬어요? 강과 강 사이에 있는 땅이다. 티그리스 강과 유브라데스 강 사이를 뭐라고 불렀어요? 메소포타미아. 그리고 북쪽에는 아수르, 남쪽에는 바벨론, 동쪽에는 메대와 바사라고 하는 대표적인 나라가 있어서 이게 이제 성경에 보면 제국으로 발전하죠. 아수르 제국, 바벨론 제국, 메대와 바사 제국. 바사는 다른 말로 영어로 뭐라고 부른다고요? 페르시아라고 이름을 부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누가 썼을까요? 여기 주로 아수르하고 바벨론, 이 메디아 바사가 있는데 누가 더 오랫동안 이 제국을 차지했을까 봤는데 일단 기름진 땅은 어디예요? 바벨론 땅이죠. 바벨론 땅이 하류이기 때문에 하류에 더 많은 좋은 흙들이 흘러나오고 또 풍요롭죠. 풍요로운데 이상하게 이 바벨론은 조금밖에 한 7, 80년 정도밖에 제국을 이루지 못하고 아수르가 더 오랫동안 통치했어요. 근데 아수르보다 더 오랫동안 통치한 데는 또 메디아 바사예요. 그래서 참 이상한 원리가요. 땅을 보자면은 바벨론이 제일 좋고 아수르가 그 다음 좋고 메디아 바사는 그림을 봐도 산지예요, 산지. 메디아 바사는 더 안 좋은 땅에 있었어요. 근데 이상하게 더 오랫동안 통치하는 것은 더 안 좋은 땅에 있는 사람들이 오랫동안 통치를 해요.
왜 그럴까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주는 헝그리 정신이에요. 헝그리 정신. 헝그리 정신이 뭔지 아시죠? 헝그리 정신은 가난한 자, 가난한 마음, 이것을 품는 사람이 훨씬 더 오랫동안 통치한다는 우리 법칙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첫 번째 설교에 첫 번째 마디 설교한 게 뭐예요? 첫 번째 산상수훈에 딱 오르자마자 복되도다 누구요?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요. 복되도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이요 라고 하면서 헝그리 정신을 가진 자들이 바로 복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에게 최고의 복은 어떤 복이냐? 하나님 말씀에 대하여 사모하는 마음에 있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주신 복 중에 최고의 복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거나 생활적으로 평안해지거나 또 어떤 환경이 일어나더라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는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보다 더 큰 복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제일 부러운 사람, 또 저도 그렇게 되고 싶은 사람이 뭐냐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평안하게 주셨는데도 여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가난한 헝그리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 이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근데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아예 미리 어려움을 줘버려요. 그래갖고 자식 문제를 통해 갖고 한번 뒤집어 놓고서 그 다음에 하나님을 아이고 하나님 찾게 하고, 또 이런 경제적인 문제에서 한번 뒤집어 놓고서 아이고 하나님 찾게 하니까 이거는 하나님이 억지로 우리가 인격적으로 안 되니까 억지로 하나님을 찾도록 만들어 놓는 헝그리 정신의 환경을 만들어 놓는 결과예요. 그런데 평안하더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찾았던 사람이 누구냐면 다윗이에요. 그런 면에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왕이 되었던, 도망자가 되었던 어느 순간에서든지 하나님을 사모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이 바로 헝그리 정신을 가진 사람이고 또 우리가 가져야 될 최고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내게 주변에 있는 환난들을 너무 어려워하거나 내게 닥쳐있는 어려움들에 대해서 그것이 왜 하나님이 이럴까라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주셨다고 하면 그것은 뭐예요? 나에게 주님을 사모하고 다가가기 위한 하나님이 하나의 과정 중에 하나이구나 하는 것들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지, 그게 하나님의 역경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하나의 과정이구나. 내 축복이구나. 왜? 성경에서는 그게 복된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환경 중에서 환란이 일어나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우리 몸도 사실 몸만 봐도 알잖아요. 몸이 우리가 감기가 조금씩 들어줘야 되죠. 그리고 우리가 일부러 우리 몸에 병균을 또 집어넣기도 하죠. 일부러 병균 집어넣는 걸 우리는 뭘 맞는다 그래요?
예방주사를 맞는다 그래요. 면역주사를 맞는 거예요. 거기 병균이 있거든요. 그런데 약한 병균을 집어넣어 갖고 우리가 면역을 일으키게 나와요. 그래서 이 독감 예방주사가 바로 이거잖아요. 근데 몸이 약한 사람 독감 예방주사 맞으면 안 되죠? 어떻게 돼? 몸이 약한 사람 맞으면? 독감이 걸려버려요. 왜 그럴까요? 그걸 이겨낼 능력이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도 하나님이 감당치 못할 시험을 당하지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쯤에 피할 길을 주사 너희로 넉넉히 감당케 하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방주사를 주시는데 줄 때 감당할 만큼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예방을 주사를 줄 때 엄살을 부리고 아파 죽겠다고 도망다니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더 아파가고 쓰러지게 돼요. 그때는. 그래서 맞으라 그럴 때 확실히 되세요. 주시옵소서. 환란아 역경아 와라 하고서 그냥 맞아버리면 감당하게 하셔요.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서 간절하게 사모하는 마음. 여러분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야 되는데 어떤 걸 기도해 주자면 제가 평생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가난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설교를 하기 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먼저 내가 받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제가 교수이고 또 다른 사람보다 많이 받았다고 하고 교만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 말씀에서 겸손하고 그 말씀이 깊고 또 넓어서 내가 감당하지 못해서 그것을 항상 가난한 마음으로 사모하고 또 제 소원도 그거예요. 내가 죽는 날까지 제가 가져야 될 최고의 마음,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사모하다가 난 죽게 하옵소서. 그리고 천국 가서 가져야 될 마음 동일해요. 하나님 날마다 사모하고 또 하나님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사모하는 그것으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최고의 목표. 그게 뭐예요? 최고의 복이에요. 복이에요. 그래서 가끔 보면 하나님 앞에 좀 서운할 때도 있어. 하나님 제가 이렇게 정직하게 하고 이렇게 했으면 때로는 제가 하는 일들 요번에 교수 임용도 제가 안 됐는데 교수도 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 이 정도면 이제 교회 건물도 한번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은 쉽게 탁탁탁 주시던데 왜 이렇게 안 주십니까? 라고 하는 서운한 마음들이 한 100분의 1초 정도 싹 지나갈 때가 있어요. 예. 그걸 거의 1초도 안 머뭅니다. 그렇게 지나갈 때가 있는데 그 지나갈 때 더 그 뒤에 오는 마음이 딱 있어요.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하는 마음 뒤에 그래서 내가 가난한 마음을 가질 수 있어 라고 하는 마음을 주셔요. 그럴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가난하게 만들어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만들어 주시고 사모하게 만들어 주시는 모든 환경들 그리고 모든 여건들을 우리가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부유하고 또 평안하고 이런 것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그래서 잠언의 이 기도, 아굴의 잠언인가요? 잠언의 기도에서 뭐랍니까? 나로 부유하게도 마옵시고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어떻게 돼요? 왜 부유하게 마는 거예요? 그래 부유해갖고 하나님을 모른다 하고 가난해갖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말고 내가 뭐 달라는 거야? 하나님을 말씀을 사모하면서 항상 간절한 마음 가운데 살아가는 그 자세를 나에게 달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역사에서 보여주는 헝그리 정신이에요.
하나님 그래서 가난한 자를 쓰셔요. 그들을 통하여 역사를 바꾸어 나가시고 일하신 것을 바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보다는 앗수르가 강했고 앗수르보다는 메디아와 바사가 훨씬 더 강한 나라를 이뤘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집트도 마찬가지예요. 지난주에 우리 이집트 보았지만 이집트에 보면은 북쪽이 아래쪽이라 그랬죠. 하이집트고요. 하이집트. 이 남쪽이 상이집트라요. 근데 어디가 풍요롭다고요? 당연히 하이집트가 풍요로워요. 삼각주니까요. 삼각주. 근데 상이집트가 훨씬 더 고난이 있고 안 좋은 땅인데도 99%는 역사 중에 보면 99%는 다 상이집트가 이겨버려요. 이겨요. 물론 하이집트가 정신 차리면 상이집트가 못 이겨요. 그렇지만 이상하게 풍요에 빠진 사람들이 상이집트의 이 사람들을 꼭 지는 결과를 가져와요. 근데 이걸 하나 또 기억하십시오. 이상하게 상이집트에서 하이집트를 쳐들어오고요. 위에서 보면은 앗수르가 바벨론 쳐들어오고 메디아 바사가 바벨론 쳐들어와요. 근데 바벨론을 먹고 하이집트를 먹었는데 이상하게 문명은 누구 걸 따라버리냐면 바벨론 걸 따라버려요. 문명은. 중국 보세요. 중국 보면 중국의 북쪽에서 적들이 쳐들어와 갖고 유목민들이 차지했던 제국을 이뤘던 나라가 두 번 있었죠. 무슨 나라예요? 원나라, 청나라. 뭐 이런 나라들은 북쪽에 있는 사람들이 유목민들이 쳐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조금 있다가 어떻게 됐어요? 문명은 어떻게 돼버렸어요? 중국 한족 문화로 싹 흡수가 돼버렸어요. 그 다음에 유목민 정신과 어떻게 보면 기질들 이런 부분들 싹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금방 망하게 돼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세상을 이야기할 때 바벨론이라고 얘기해요. 요한계시록에서 그래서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바벨론이요. 또 거기 앉아있는 음녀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걸 왜 얘기하느냐? 이상하게 풍요로워지면 세상에 함몰이 되기 쉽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한국의 지금 위기예요. 우리 위기는 풍요로워지면서 가난한 마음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새벽에 부르짖는 기도가 없어지고 금요일날 저녁에 나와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가 없어지고 간절함이 없어지면서 결국은 위기에 당하게 됩니다. 성경의 정신은 유목민 정신이에요, 사실. 나중에 보겠지만 이 유목민 정신이 없어버리면은요, 이 뒤에 갈수록 사람들은 더욱더 타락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바벨론 문화에 함몰이 되지 않도록 세상의 문화에 함몰이 될수록 우리가 항상 깨어있으면서 헝그리 정신을 가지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걸 또 그것을 주셨을 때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집트는 남쪽부터 이렇게 물이 내려온다 그랬죠? 내려와 갖고 북쪽까지 이르게 된다. 그래서 남쪽이 상이집트, 그리고 북쪽이 하이집트. 지도를 이렇게 놓은 이유는 뭐라고요?
성경에서 지도를 이렇게 놓고 본다. 성경에서는 동쪽이 앞이고 왼쪽이 북쪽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지역이 있는 이건 로마 사람들이요, 모든 용어를 정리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아프리카라고 하는 곳이 있죠. 그리고 여기 아시아라는 곳이 있죠. 지금 이 신약시대 때는요, 여기가 아시아라고 하는 주예요. 한 주. 그리고 여기는 카르타고에 있는 아프리카라고 하는 주예요. 근데 지금 뭐가 됐어요, 이게? 대륙 이름이 돼버린 거예요, 대륙. 왜 그랬을까요? 로마 여기서 쳐다보니까 이쪽 대륙이 아프리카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아프리카 대륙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로마가 이쪽을 쳐다보니까 아시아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아시아 대륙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게 바로 로마가 정한 명칭이 세계 명칭이 되어버렸어요. 로마가 뭘 정했어요 또? 달력을 정해버렸어요. 원래 아수르나 바벨론, 여기 무슨 력을 썼냐면 태음력을 썼어요. 중국도 태음력, 다 달 보고서 했는데 태양력을 쓴 것이 어디냐면 애굽이에요. 애굽. 근데 애굽과 동일하게 달력을 쓴 게 로마예요. 로마. 그 로마가 태양력을 쓰면서 세계가 모두 태양력을 쓰게 돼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가 그 기초를 놓았기 때문에. 그만큼 로마의 이 문명이 우리에게 얼마나 깊이 반영되어 있는지 몰라요. 뭐 문자는 말할 것도 없어요. 라틴어 문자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세계 공용 영어 문자로 다 통일된 것도 우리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만큼 중요한 건데, 근데 여기를 지금 왜 레반트라고 부르냐면 동쪽, 이쪽 로마에서 이쪽을 쳐다보니까 동쪽이잖아요. 동쪽 땅이다. 해 돋는 곳의 땅이다. 그래서 레반트라고 부릅니다. 레반트라는 뜻이 해 돋는 곳의 땅. 동쪽이라는 뜻이에요. 그만큼 학자들의 이름이 된 것은 다 로마를 기초로 해갖고 이루어진 게 대부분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성경의 땅에 있어서 중요한 도로들이 있는데요. 뭐 여러 가지 도로가 있지만 한 도로는 꼭 잊지 말아야 되는 게 해변길이라는 도로예요. 해변길. 해변길 비아마리스라고 부르는데 여러분들 보면 도로가 나오는데 여기 도로 한번 보세요. 빨간색 도로가 지금 보이죠? 여기가 빨간색이에요. 이 빨간색 도로가 아까 말한 비옥한 초생달 지역을 연결하는 도로예요. 아시아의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이집트의 나일강 문명을 이어주는 요 길, 이 길이 해변으로 나 있다 해서 해변길이라고 부릅니다. 비아마리스라고 그러죠. 이것은 이사야서 9장 1절과 2절 그리고 마태복음 4장 15절에서 나오는데요. 예수님과도 관련이 있어요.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이 해변길에 와서 말씀을 전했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아무 곳에나 전한 게 아니라 해변길에 오셨다. 왜 해변길에 오셨을까요? 그것은 이 길을 따라서 복음이 확산되기 위해서. 물론 예수님께서 자기를 뭐라 그랬어요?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했죠. 길이라고 말한 것은 이스라엘이 길로서 길이 중요성을 가장 잘 아는 도시 중, 이 지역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중요성은 하나예요. 딱. 자본도 별로 없어요. 사람도 별로 없어요. 땅도 별로 안 좋아요. 그런데 뭐가 좋으냐면 길이 좋아요. 길. 왜냐하면 두 문명과 문명 사이를 이어주는 이 길이 있기 때문에 솔로몬이 부자가 될 때 농사로 부자가 되지 않았어요. 뭐 광물질을 팔아서 부자가 되지 않고 금을 얻지 않았어요. 솔로몬의 부는 어디서 왔느냐? 다 무역을 통해서 온 거예요. 무역. 솔로몬은 어느 무역까지 했냐면 여기 노란색으로 된 길이 있는데요. 이게 왕의 대로예요. 왕의 대로. 왕의 대로를 통해 여기 홍해가 있는데 홍해를 통해 갖고 저 밑에 예멘이 있는 곳까지 가갖고 예멘이 있는 곳에 살았던 사람이 누구면 스바 여왕이에요. 스바 여왕. 스바 여왕인 아라비아 요 반도 맨 끝에 있는 그곳, 지금 그 예멘하고 맞은편에 소말리아가 있는데요. 소말리아하고 예멘에 있는 그곳에가 스바 지역인데 그곳에서 금을 가져오고 무역을 했는데 이 솔로몬의 이름이 너무 유명해갖고 스바 여왕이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찾아온 거예요. 수천 킬로를 배를 타고서 또 걸어갖고 찾아오게 된 거예요. 그만큼 솔로몬은 무역을 통해 갖고 어마어마한 부를 누렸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길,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이다. 그 중에 제일 유명한 길은 해변길, 두 번째 유명한 길은 왕의 대로입니다. 왕의 대로. 이게 국제도로입니다. 그 외에 여기 제가 세바스티아, 에그나티아, 아피아 길인데 이건 신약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사도 바울이요, 또 길을 따라서 복음을 전해요. 왜? 로마가 어떻게 했어요? 모든 길은 어디로? 로마로. 길을 엄청나게 잘 만들어놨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요 길을 따라서 이름을 나 있는 그 길을 따라서 복음을 전해요. 그러니까 아무데나 복음 전하는 게 아니라 길이 있어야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세바스티아 길 가서 1차 전도회, 에그나티아 길 가서 2차 전도회, 그리고 또 3차, 4차죠. 로마로 호송될 때는 아피아 가도라고 하는 곳이 있었는데요. 그 아피아 가도를 따라서 또 로마로 복음을 전합니다. 이런 일들을 감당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도로는 중요한 요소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지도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감각을, 위치 감각을 이렇게 잡고 있는데 앞으로 방향 감각을 어떻게 잡으라고요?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돼요. 동쪽이 위다. 그리고 왼쪽이 북쪽이다. 북한은 우리의 어디에 있어요? 네.
북쪽에 있죠. 근데 북쪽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왼쪽에 있다라고 성경에서는 부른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감각은 좀 틀리다. 성경의 감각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레반트 지역에 큰 나라들이 있어요. 나라들이 있는데 이 나라들이 주변에 총 7개의 민족이 있어요. 7개의 민족. 맨 처음에 들어올 때도 가나안 민족이 있었는데 가나안 민족은 대부분 다 쫓아냈는데요. 가나안 민족 중에서 하나 못 쫓아낸 민족이 있었어요. 그 민족이 베니게. 베니게. 북쪽에 있는 베니게. 이 베니게는 무슨 족속이냐면 시돈 족속이에요. 시돈 족속. 시돈 족속은 누구의 후손이냐면 가나안의 장남이에요. 가나안. 함이 있고 가나안이 있는데 가나안의 장남이 시돈이에요. 그 시돈 민족이 이룬 나라가 베니게. 영어로 말하면 페니키아가 됩니다. 페니키아. 어디서 들어봤죠? 이 페니키아는 두 가지 우리 인류의 귀한 역량을 폈는데요. 하나는 염색 기술을 만들었어요. 페니키아가. 근데 두 번째는 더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요. 알파벳을 처음으로 고안해갖고 퍼뜨린 사람이에요. 특별히 알파벳 A, B, C, D 있죠. 이거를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만들어갖고 전파를 그리스 쪽으로 넘겼고 그리스에서 저기 로마로 넘겼고 로마에서 영국으로 넘겼고 우리가 지금 A, B, C, D는 이 사람들이 전파된 거예요. 전파. 무역을 통해 갖고 세계를 정복하려고 했던 사람이었고 이 베니게의 가장 유명한 인물은 성경에서는 두로왕 히람, 그리고 여자로서는 이세벨. 그리고 역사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은 한니발. 한니발하고 들어보셨죠? 한니발. 이 한니발은 성경시대는 아니지만 성경시대 중간기에 해당하는데 로마를 거의 집어삼키려고 했던 사람이 여기 사람이에요. 카르타고에 가서 식민지를 개발하고 식민지에 태어났던 한니발이 로마를 정복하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이 베니게 사람, 페니키아 사람이라고 합니다. 페니키아. 그리고 수도는 어디였냐면 두로였어요. 민족은 시돈 민족. 혼동하지 마십시오. 두로와 시돈이라는 도시가 있어요. 그렇지만 시돈은 도시인 동시에 민족 이름이에요. 수도는 어디면 두로였어요. 그리고 나라 이름은 페니키아. 그리고 성경에서는 베니게라고 불렀는데 베니게가 외우기 힘들면은 수로보니게 여인 아시죠? 수로보니게 여인. 수리아 더하기 베니게라는 뜻이에요. 수리아의 베니게 여인을 합쳐서 부르면 수로보니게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수로보니게. 자, 베니게가 있고 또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른쪽에 블레셋이 있는데요. 블레셋은 신블레셋과 구블레셋이 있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있을 때는 블레셋은 구블레셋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새로 크레테라고 하는 이 그리스 쪽에서 이주를 해갖고 들어온 민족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이 구블레셋을 덮어버려요. 철기 문명을 가지고 와갖고 강력한 민족으로 덮어버리고 나서 나면서 이게 신블레셋이 돼갖고 삼손과 싸우고 그리고 다윗과 싸우는 사람들이 신블레셋 사람들이다.
이게 서쪽에 있어요. 동쪽으로 가보죠. 동쪽에는 다 아브라함과 친인척 관계가 있어요. 북쪽에 보세요. 아람은 아브라함과 같은 민족이에요. 밧단 아람에 누가 있었어요? 밧단 아람에 리브가가 이쪽에서 데리고 온 여인이었죠. 리브가. 라반. 이런 사람들이 다 밧단 아람인데 아람 민족이에요. 아람 민족. 이 사람들이 이주를 해갖고 다메섹까지 와서 사는 거예요. 한 것이고, 그리고 여기 모압과 암몬은 누구의 후손이에요? 롯의 후손이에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낳은 후손들입니다. 그 후손들이 모압과 암몬이라고 하는 또 나라를 이루게 돼요. 에돔은 누구의 후손이에요? 에서. 아브라함과 이삭의 아들이 있었는데 이삭의 아들이 누구예요? 에서와 야곱이죠. 야곱의 아들은 이스라엘이 되었고 에서의 아들은 에돔이 된 거예요. 그런데 다 보면 이상하게 아브라함의 친척들이 다 동쪽에 가 있어요. 이것 때문에 나온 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말 중에 하나가 에덴의 동쪽이에요. 에덴의 동쪽으로 쫓겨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가인이에요. 가인. 가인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들이 가는 장소를 구약에서는 에덴의 동쪽이라 그랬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루살렘 중심으로 에덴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가나안 땅에서 동쪽으로 이주해 갖고 간 사람들이 약속에서 벗어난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은 같이 왔지만 또 같은 피를 나눴지만 아브라함의 후손이었지만 그 약속에 참여하지 못하고 에덴의 동쪽에 위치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아람 민족, 암몬 민족, 모압 민족, 그리고 이 에돔 민족이 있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중앙에 두고 요 6개의 민족들이 위치하고 있었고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서 때로는 훈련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같은 사람을 등장할 때는 이를 다스리기도 하고 하면서 하나님이 잘못하면 모압이 쳐들어오고 또 하나님께서 힘을 주면 모압을 정복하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훈련하는 도구로서 사용한 민족이었고 때로는 이 에돔 속에서 아주 특출한 인물이 나왔는데 이 사람이 누구였냐면 욥과 같은 사람이에요. 욥은 에돔 사람으로 추정을 해요. 그리고 더 유명한 사람은 갈렙. 갈렙 있죠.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갈렙 같은 사람도 에돔 후손이에요. 이런 사람이 나타났고 모압 같은 데서는 룻과 같은 여인이 등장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족보로 들어와 갖고 하나님 안에서 같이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특별히 베니게 같은 데서는 사르밧 과부 같은 여인들, 이런 여인들도 이 약속의 자손으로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적으로, 때로는 아군으로 하면서 관계를 가지면서 이스라엘이 훈련받는 그런 민족으로 형성된 것이 이렇게 지역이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이스라엘이라고 말하기도 못하고 뭐하고도 말하니까 그냥 이 학적인 이름으로 레반트 땅이다 이름을 부르고 그냥 요새는 팔레스타인 지역이다 이렇게 이름을 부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그냥 성경 이스라엘 땅 이렇게 이 성경 이스라엘 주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사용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가 공부하면서 두 가지 정신을 한번, 첫 번째 정신을 우리가 기억하십시오. 헝그리 정신. 이게 우리가 이 세계 역사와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여기 우리 하나님께서 주변에 여러 민족을 없애지 않고 두심으로 말미암아 훈련시킨다. 하나님은 우리도 지금을 훈련하고 있는 중이다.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끊임없이 우리는 훈련하고 가고 있다 하는 이 교훈들을 아시고 또 그 뜻대로 잘 살아서 하나님 앞에 훈련된 주님의 정병으로서 정금같이 거듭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